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변증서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얼마나 뛰어나고 대단한 분인지 증명하기 위해 적은 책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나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가진 구약의 지식을 바탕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 설명해 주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그 첫 번째로 예수님과 천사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사보다 높은 분이라는 거죠. 천사보다 귀한 분이고 천사보다 대단한 분입니다. 예수님을 천사의 섬김을 받는 사람으로 소개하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 아들로 부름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 증명하고 있죠. 그 증명의 흐름을 이어간다면 예수님에 대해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의 흐름이 아닌가 싶어요. 이어지는 히브리서는 유대인이 가진 지식을 바탕으로 예수님의 위대함을 증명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대단하고 위대한 분이어서 좋은 걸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건가요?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는 이유가 그가 능력이 많고 대단한 지위를 가졌기 때문일까요? 그보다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이 더 중요하게 전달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나를 존중해 주신 분, 나를 기억해 주신 분, 나를 진심으로 용납해 주신 분, 이걸 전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기억하십시오. 그토록 비교를 통해 설득하려 했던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결국 또 다른 비교의 대상을 선택하게 될 뿐이죠. 나는 가수다, 복면가왕처럼 말입니다. 또 뵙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